아니 그냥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애를 좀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옆, 옆, 옆주머니 내지는 앞치마 내지는
네. 네. 남자도 앞치마 같은 거 가늘고 같은 거 하나 좀 남자한테 좀 사라고 했거든요.
거기서 하면 좀 살 수 있잖아요. 네. 디지털 케이크를 만들 수가 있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야, 이상하더라, 근데.
약을 받았는데 옛날 과자 그 봉다 있잖아요. 고무로 돼 있는 봉다.
집에서 다니는 거는,
어, 집에서 다니는 것도,
어, 이제 요령이 생겼어.
네. 나 아침에 수원에서 버스 타고 올 때
응.
예약 버스가 있거든요, 수원에.
아, 진짜?
네, 그러니까 많은 건 아니고 딱 정해진 시간대에 그 가는 버스가 있어서 그걸 예약해서 아니면 수원에 사는 화담대 많이 타는 한 세네 정거장만 딱 거치고 화담역으로 바로 가요.
아, 그러면 그,
그리고 좌석은 어플 통해서 예약하면은 딱 실시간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그럼 가능하겠다. 근데 그게 계속 쓰고 막 한 수백 군데 썼는데 동네 버스처럼 되는 게 아니잖아.
아, 네.
음,
대표님 저희 촬영팀들 조끼 하나씩만 사주십시오.
견적기.
민규가 입고 있는 그런 조끼 하나.
그래요.
그렇게 하죠. 그래서 저도, 저도 이제 옆, 옆, 옆주머니 내지는 앞치마 내지는.
예, 예. 남자도 앞치마 같은 거, 감독님 거 같은 거
오일 오일 택티컬 거기 가면 좀 살 수 있지 않나?
예,
하나 저 남자한테 좀 사라고 했거든요.
예.
거기 경호고수 미남대 옛날에 방범복장
좀 뭔가 간지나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 방법도
피디님이 되게 많이 얘기를 했어요. 제가 현장 나오면 무슨 얘기나 사람들이 하는 얘기 있어요.
테크웨어.
그냥 뭐 하는 사람 같다라고 하잖아요.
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괜찮아 이거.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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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예.
예. 아, 저 사람 뭐, 뭐 하- 하는 것 같은데 뭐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 전용 그 그것 때문에 남자한테 제가 얘기했던 거예요.
아니 멋있는데?
촬영하는 포스가 외모나 아니면은 이 피지컬도 있긴 하지만은 스타일에서도 있는 것도 있어요.
되게 디자인이.
제가 저도 현장에서 평소 안 입고 다니는 현장에서 와이셔츠 입- 입고
지금 감독님 입고 계신 바지에다가 딱
그러니까 내가 이쪽에다 나이키 지금 이거 조끼 사주려고 하고 있다고.
나올 때도 종종 있고 딴 게 뭐 이렇게 입고 하는데 저도 이제 어, 저 사람 저 사람한테 뭐 믿을만하네, 저 사람은 맡겨볼만하네 이런 것들이
아니 저도 안 그래도 이거 보고 있었거든요.
보면 이제 설탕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요번에 저번에 그, 그 친구도 그렇고 오늘 할 때도 그 조리원 선생님이 제 이 정도 이렇게 막 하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비싸 이게. 나 나이키 조끼로 안 갔을 때는 피커 조끼가 한 사만 원, 육만 원?
예.
그러니까
뭐 칠만 원대까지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남자한테.
나이키 게 칠만 원대 아니에요?
그거는 억지로 뭐 입힌다고 되나?
어.
그래서 저는 남자한테도 그냥 야, 너 염색 한번 해봐라 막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흰색으로 막.
개인 사생활 염색은 개인적인 <laughs> 취향과 사생활과. 근데 이- 이거는 근데 이거는 저희가 이제 트레이닝을 받는 아시겠지만은 저도 영원할 때 보면 스케일 가면 퍼, 퍼스트가 스케일 가면 그냥이 아니고 전도연 얼마나 까칠한데요.
아, 이거 이거 괜찮습니다.
선배님 아니 듣다 보니까 저거 시간 얼마나 걸려요? 아이 선배님 어 근데 야 오늘 시간 있는데 아 근데 뭐 그렇게 계속 털어주는 게 퍼스트의 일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 야 이 사람 스타일 정도 해서 계속 옆에 농담 던져주고 뭐 해서 그래서 조금 짧은 짬뽕 안 내고 하- 하는 게 이제 저희들의 몫인 거잖아요. 이게 계속 옆에 털어주는 게. 근데 오늘도 막 계속 저도 이제 계속 얘기하고 하는 게 이제 네 그러면 믿음으로 한 번만 더 할게.
네, 그게 그런 것 같아요.
아이 근데 저는 계속 한 번 더 가자 하고 계속 저희 얘기하잖아요. 그럼 들어주잖아요, 저한테.
인터뷰할 때도 내가 아까 계속 내 이야기 하는 게 뭐야. 촬영 준비가 계속 안 돼 있어가지고 내가 뭐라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야.
음. 보이죠, 그게. 예. 그러니까 계속
알지? 알지.
그런 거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너무 끼던 아니야.
아, 저 히더 안
근데 이게
놀, 놀고 있었던 거 아니다.
거려요. 아, 그럼요. 영농 촬영, 네, 이, 삼 일 촬영
영농? 알았어.
근데 피디님이 안 나와야 되지 않나요?
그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얘기하면 이제 꼰대인데.
아닙니다.
난 저도 많이
차광을 너무 잘 해놔가지고 문을 잘 안 다쳐요.
어떤 거요? 문?
네, 차광 이렇게 이게 밀폐를 너무 잘 시켜놔가지고 문을 살짝 닫아도 잘
응, 응.
감독님한테 들어요.
안 다쳐요. 저게 진짜 좋은 게 사륜이라 전륜 사륜이라.
인기 안
사료.
네.
네.
전련 사료.
이게 언제까지 찍는다고 찍은 거예요, 이게?
십일월 삼십일까지는 다 찍어야 됐어요.
십일월 삼십일요?
네.
가운데 거는 이제 살짝 빼고.
네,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아, 삼겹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몰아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네.
그 아니, 어떻게 중고밖에 안 몰아봤어. 중고밖에 안 샀으니까요.
음.
근데 완전 새, 신모델인데? 완전 새 거예요?
내가 어제 영화 거든. 야, 이상하더라, 근데. 정말 블랙하기를 잘했다.
나 진짜.
저도.
약을 받았는데 옛날 과자 그 봉다리 있잖아. 종이로 돼 있는 봉다리. 요만한 봉다리에다가 약을 이만큼 받았어. 아, 씨. 아침 점심으로 먹는 약을.
제가 저는 약을 일체 안 먹거든요. 내가 옛날에 헛개를, 헛개 이거를 누가 보내줬는데 너무 세-, 너무 좋은 거야, 이게.
네. 어깨수요?
예. 술이 안 취해.
네.
다음날 멀쩡해. 근데 이거를 다 먹고 나니까는 와,
그때 농구 좀 했는데.
전 동호, 동호회 회장.
회장이라고?
였죠. 이미 끝났습니다.
그래서 살짝 좀 이거 닦아줬어.
네.
휴지, 휴지, 휴지.
소주는 안 되고 소주로
물티슈로 좀 해주세요. 아니, 물티슈.
물티슈 소주로 해요, 소주.
소주요?
아,
응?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물티슈로 일단.
어, 저 물티슈로 닦으면 안 돼요.
물티슈 닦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맞지?
네, 물티슈로 닦으면 안 됩니다.
그럼. 그럼 상식적으로.
하나만.
여기 사장님
왜냐면 아니, 물티슈가 미세
그 사이에 담배를 하나 피고 올까?
네.
나 담배 하나만.
플라스틱이라서 플라스틱 물
담배 없어가지고 금방 털 거예요.
그렇지.
형님 담배 하나만 주라.
아, 햄보.
담배 하나만 주라.
저 다 됐습니다.
저희 담배 있는 사람 있어요.
저 담배 있습니다, 저.
담배 하나만 주시죠.
막, 막 들어가는데 이게 막 같이 돌아가는 거 너무 막.
약간 그 퍼포먼스를 살짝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오히려 또 네 번째 테이크 가니까 그분들도 욕심이 났는지 되게 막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원래 아니 근데 이 사람들도 여기 사람들이 어, 열심히 하네라고 하면은 어, 자기도 막 이게 되는 거야.
음, 맞아요.
이 사람도 같이 뭔가 할, 어, 이 사람들이 처음에 나는 이렇게 와 처음에 그냥 한 번만 가면 되지 않나 이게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사, 상황도로 오니까는 한 번만 가면 되지 않나 이러는데 근데 여기 사람들이 다 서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음, 네.
오늘 다 같이 했죠.
다 같이 막 하니까 이 사람들도 나중에는
영우만 앉아있고.
저도 나름 엉덩이 살짝 떴습니다.
그냥 그게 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게 어, 이 사람들 그냥 장난치러 그냥 일당발이로 온 사람이 아니네요. 그러니까 다들 으쌰으쌰 뭐 하고 막 하니까는 이 사람들도 엔딩에 그걸 안다는 게 너무 아쉽긴 했지만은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을 동하면은 그 사람들은 더 향이 있으니까는 여기가 어? 한 명도.